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구월 인구동향 자료를 보면 시도별 합계 출산율은 지난해 같은 기간 전국 열다섯 개 시도가 증가했습니다. 반면 강원과 제주 두 곳은 감소했는데요. 김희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전국 삼 분기 합계 출산율은 일 년 전보다 영 점 영오 명 증가한 영 점 칠육 명을 기록했습니다. 구월 출생아 수는 이만 오백구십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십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
전국이 늘어난 게 되게 오랜만에 있는 일이라서.
구월 기준으로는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십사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늘어난 겁니다. 그간 출생아 수가 적었던 데 따른 기저효과와 코로나십구 이후 혼인 건수 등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. 하지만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합계 출산율이 줄어든 곳은 강원과 제주 두 곳뿐이었습니다. 강원자치도 합계 출산율은 삼 분기 영 점 팔육 명으로 전국 영 점 칠육 명보다는 높지만 전년보다는 영 점 영일 명 줄었습니다.
이십이 년도 이제 팔월 달부터 혼인 건수가 늘어났던 게 지금 조금 출생아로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하반기 들어서 이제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또 그런 영향이 조금 더 있을 것으로 저희가 보고는 있어서, 어, 지역에 따라서는 조금.
출산율은 혼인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데 강원 지역 혼인 건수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. 지난해 혼인 건수는 오천사백구십사 건으로 지난 이천십오 년 칠천팔백칠십육 건과 비교하면 이천삼백여 건이 감소했습니다. 출산의 선행 지표인 혼인 건수가 감소하면서 출산에도 영향을 주는 겁니다.
그 연령이 낮을수록 출산이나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높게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태가 유지가 된다면은 출산율이나 뭐 혼인 건수나 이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
인구 정책은 짧은 기간에 효과가 나오지 않는 만큼 지금이라도 보다 획기적인 중장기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. G1 News 김희곤입니다.